26일 현지 시간 미국 뉴욕 증시 주요 지수는 혼조세로 마감했습니다. 뉴욕증권거래소 NYSE에서 다우존스 30산업평균지수는 전장보다 0.43% 내린 43,433.12에 마감했으며, 대형주 위주의 스탠더드앤드푸어스 S&P 500 지수는 0.01% 오른 5,956.06에 마쳤습니다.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 종합지수는 0.26% 상승한 19,075.26으로 집계되었습니다. 이에 따라 S&P 500 지수와 나스닥 지수는 나흘 연속 내림세를 마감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이날 유럽연합 EU에 대한 상호 관세가 조만간 발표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는 잠시 진정됐던 시장에 찬물을 끼얹은 것으로, 캐나다와 멕시코에 부과될 관세 시행일을 4월 2일로 발표했다가 백악관은 기존 예정일인 3월 4일이 유효하다고 정정하기도 했습니다. 시장 참가자들은 여전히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정책에 대한 불확실성이 크다고 보며, 이에 따라 시장의 변동성이 지속될 것이라 전망하고 있습니다. 한편 장 마감 후 발표된 엔비디아의 분기 실적에는 투자자들의 주목이 집중되었습니다. 엔비디아는 최근 분기 매출액이 전년 대비 75% 급증했다고 밝혔습니다. 유럽 주요국 증시는 일제히 상승했습니다. 범유럽 지수인 STOXX 600 지수는 전장보다 0.99% 상승한 559.67로 장을 마쳤습니다. 이는 6거래일 만에 역대 최고치를 기록한 것입니다. 독일 프랑크푸르트 증시의 DAX 지수는 1.71% 오른 22,794.11에 영국 런던 증시의 FTSE 100 지수는 0.72% 오른 8,731.46으로 마감했습니다. 프랑스 파리 증시의 CAC 40 지수는 1.15% 상승한 8,143.92에 이탈리아 밀라노 증시의 FTSE MIB 지수는 1.32% 오른 39,224.71로 마쳤습니다. 스페인 마드리드 증시의 IBEX 35 지수는 1.64% 상승한 13,332로 마감했습니다. 이날 세계 최대 맥주 제조업체인 안호이저부시 인베브와 글로벌 1위 재보험사 미넬리, 이탈리아 2위 은행인 유니크레딧 등이 호실적을 발표하며 주가 상승을 이끌었습니다. 또한 미국과 우크라이나가 광물협정 조건에 합의하고 볼로디미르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이 28일 미국을 방문해 협정에 서명할 것이라는 소식은 투자 심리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방산주가 연일 강세를 보이고 있는 가운데 이날 또 범유럽 STOXX 600 지수의 방산 섹터는 1.5% 상승하며 긍정적인 분위기를 이어갔습니다.
미국 국채 가격은 일제히 상승했습니다. 미 경제 둔화 우려가 지속되는 가운데 이날 실시된 7년물 국채 입찰은 강한 수요 속에 마무리되며 국채 가격을 밀어 올렸습니다. 채권 가격은 수익률 금리와 반대로 움직이므로 이날 뉴욕 채권 시장 오후 거래에서 기준금리가 되는 10년 만기 미 국채 수익률은 전일 대비 4.91 0.01%포인트 하락한 4.258%를 기록했습니다. 또한 미 연방준비제도 연준의 통화정책에 민감한 2년물 수익률은 1.6 하락하여 4.08%로 떨어졌습니다. 미 재무부에 따르면 이날 실시된 440억 달러 규모 7년물 국채의 발행 수익률은 4.194%로 결정되었습니다. 이는 지난달 입찰 때의 4.457%에 비해 26.3 낮아진 수준으로 작년 11월 이후 최저치입니다. 응찰률은 전달과 같은 2.64배였습니다. 미 달러화는 전날 기록한 11주 만에 최저치에서 소폭 반등했습니다. 주요 6개 통화 대비 달러의 가치를 나타내는 달러화 지수는 이날 뉴욕 거래 후반 0.21% 상승한 106.46을 기록했으며 이는 전날 장중 106.12로 2개월 만에 최저를 기록한 이후 반등한 수치입니다. 국제 유가는 2개월 내 최저로 떨어졌습니다. 뉴욕 상업거래소 NYMEX에서 서부 텍사스산 원유 WTI 4월물은 전장보다 0.5% 떨어진 배럴당 68.62달러에 거래되었으며 이는 지난해 12월 10일 이후 최저 종가입니다. 런던 IC 선물거래소의 국제 벤치마크인 브렌트유 4월물은 0.7% 하락한 72.53달러를 기록했고 가장 활발히 거래된 5월물은 0.6% 내린 72.07달러였습니다. 한편 금 가격은 랠리 피로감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최고치 부근에 머물렀습니다. 뉴욕 상품거래소 COMEX에서 금 선물 4월물은 0.41% 오른 트로이 온스 31.10당 2930.70달러를 기록했고 금 현물은 장 후반 2913.69달러를 가리켰습니다. 최근 금 가격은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위협으로 인한 안전자산 선호 강화와 부진한 미국 지표에 따른 연준의 금리 인하 기대감의 상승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